공원에 핀 이 분홍색 꽃구름, 꽃사과일까요? 서부해당일까요? 가장 큰 혼란은 이름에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수사해당화라고 부르는 말루스 할리아나의 우리 공식 이름은 서부해당입니다. 그런데 정작 중국에서 서부해당은 개아급의 나무를 말하죠. 이름만 믿다간 큰 코 다칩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학명과 형태를 봐야 합니다. 자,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꽃자루입니다. 꽃자루가 실처럼 가늘고 길게 늘어지면 서부해당입니다. 반대로 짧고 하얀 털이 빽빽하면 꽃사과입니다. 둘째, 잎입니다. 잎이 산사나무처럼 갈라지면 개아급의 나무 계열이고 매끈하면 서부해당입니다. 셋째, 열매 배꼽을 보세요. 별 모양 꽃받침 자국이 있으면 꽃사과, 매끈하게 떨어졌으면 서부해당입니다. 정리할게요. 이름 싸움은 끝내고 딱 세 가지 학명 말루스 플로리분다, 할리아나, 미크로말루스만 기억하십시오. 그리고 표찰에는 반드시 학명을 병기해야 오동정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 전문가의 첫걸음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채널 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